백오십만 원 특가 블랙그라마 중에 가장 예쁜 거 가져왔어요. 팔 이렇게 구 부 정도 되고요. 주머니에 손 넣었을 때 이렇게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. 엉덩이 충분히 덮는 하프 기장감에 모질이 블랙그라마라 새카맣고 너무 보들거려요. 지금 백오십만 원 특가는 거의 다 팔려서 이제 없습니다. 이 디자인은 요거 하나 육십육 사이즈 남았고요. 자, 이렇게 육십육인데 딱 맞는 육십육까지만 입을 수 있는, 제가 이제 백오십팔에 몸무게 오십육 킬로그램예요. 블랙그라마 라벨 보이시죠? 그래서 요, 여기는 이렇게 안에 심지가 들어있어서 이렇게, 이렇게 하셔서 입으셔도 너무 예쁘죠? 목을 잠가서 이렇게 여기다 혹 같은 거 원하면 자석 달아드릴 수 있어요. 목 이렇게 해도 너무 예쁘게 고급스럽게 입을 수 있는 백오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는 블랙그라마입니다. 구입 원하시면 원흥몰로 일 대일 채팅 주세요. 감사합니다.